오늘 처음으로 앉아서 이제 마무리하는 건가요?
좋아요.
<laughs> 약간 토크쇼 같은데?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무대는 여기까지고요. 오늘 돌아가시기 전에 저희와 함께 저기 플리마켓을 한번 싹 구경을 해보시고 근처에 또 맛집이 많으니까 여러분 오늘 식사 맛있게 하길 바랄게요.
여러분 재밌으셨나요? 고마워요. <laughs>
저희가 원래 홍대 버스킹, 일산 버스킹, 군부대 공연, 각종 축제 행사, 패션쇼 많이 다니고 있는데 지금 이제 COVID 때문에 지금 잘 못 다니고 있어서 그래도 여기가 소중한 무대잖아요. <laughs> 저희 고양시에서 초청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가까이 살거든요. 저희는 일산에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혹시 저희 서울 사람 같나요?
와,
<laughs>
마지못해서. <laughs>
조용히 고개를 흔드시.
저희 말투가 사투리라서 <laughs> 뭐라 카노.
난 별로 티 안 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저희는 창원에서 올라왔고요. 경상도 사람인데 일산에 정착한 지 약 2년 됐습니다. 그러고 보니 오늘 재계약했잖아요, 집. 네, 그래서 2년 더 눌러 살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<laughs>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 매월 여기서 또 공연을 주최한다고 하시니까 그때 또 뵙는 걸로 하고 저희 구독 많이 해주실 거죠?
여러분 인맥이 중요하잖아요. 혹시 어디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희 모든 행사 다 다니고 있어요. 혹시 어디서 행사한다는 거 이렇게 주워 들으시면 무조건 베이비스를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오, 너무 좋은 멘트였어. 똑똑해.
똑똑하지?
<laughs>
언니 나오면 어떡할 거야? <laughs>
조용히 해. 언니 티내지 마.
알았어.
언니, 예서 언니.
동생.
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.
서유야.
이게 뭐지? <laughs> 자, 그럼 일어나서 인사 나누도록 할게요.
아, 집에 가기 싫어요.
여러분들이랑 더 놀고 싶지만 저희는 다음에 뵙는 걸로 하고, 아까 무슨 말, 뻔뻔한 마켓 많이 사랑해주세요.
진짜. 고향.
<laughs> 감사합니다.
베이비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, 그러면 오늘 즐거운 토요일 되시고 앞으로도 많이 많이 행복하길 바랄게요.
저는 예서입니다.
저는 서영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야!